어, 좋아, 좋아, 좋아.
입시 문제?
어.
일곱, 여덟 살 때 이걸 풀기는 좀?
음.
내 초등학교 때 생각해보면 나 약간 코 흘리면서. 안녕하세요. 이 스튜디오에 이렇게 여섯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인 게 얼마만인지 싶은데요. 네, 이분들을 모신 이유가 뭘까요?
아, 이분들로 말할 것 같으면 또 일본의 연고대생이시거든요. 먼저 자기소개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게이오대학 의학부 삼 학년 재학 중인 김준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게이오대학교 종합정책학부 십팔 학번 신시아라고 하고요. 지금은 교환학생으로 서울대 아시아언어 문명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와세다대학교 문화구상학부 사 학년 김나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와세다대학교 국제교양학부에 재학 중인 양다윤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일본의 연고대라고 들었는데요. 무슨 뜻인가요?
게이오대학하고 와세다 대학은요, 일본에서 이제 가장 높은 사립대라고 여겨지는 두 대학들인데요. 그래서 보통 한국 사람들은 일본의 연고대라고 많이 부르고요.
음.
음,
이제 일본인들한테 연고대를 소개를 할 때 뭐 한국에서의 소케이, 게이오 와세다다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뭐 유명세라던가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도쿄대, 교토대 뭐 이런 식으로 국립대학들, 사, 서울대랑 비슷한 그런 대학들이 있고 와세다, 게이오, 뭐 고려대, 연세대 이렇게 쉽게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럼 그 와세다와 게이오 또 약간 좀 경쟁? 약간 이런 게 좀 있겠네요.
네, 맞아요. 소케이센이라고 해서 소케이전이면 또 약간 우리나라랑 일본 한일전처럼 이겨야 돼!
음, 네.
약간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럼 와세다가 소라고 하는 거예요?
아.
맞아요. 한자로 이제 썼을 때 소라고 읽기 때문에 소, 그리고 케이오 할 때 케.
그래서 거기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케이소센이냐 소케이센이냐 이렇게 바로.
아.
그러니까 한국에서 연고전이나 고연전이냐
맞아요,
네,
이렇게 싸우는
맞아요.
맞아요.
것처럼
네.
네.
고연전이죠?
연고전이죠.
케이소센이죠.
소케이센.
아, 약간 이런 느낌.
네.
네.
아, 본격적인 토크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그냥 편, 편하게 말 놓고 시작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좋아.
음.
오, 그냥 바로.
이제 와세다 게이오 대학에 다니시는 게스트분들과 본격적인 얘기를 하러 가보시죠. 고고링! 그러니까 와세다 대학 그리고 게이오 대학 어떤 대학인지 좀 궁금해요.
와세다는 일단 좀 학풍이 자유롭고 다양, 어, 개방적, 그리고 좀 더 스포티한 그런 느낌이 있는 반면에 게이오는 조금 더 엘리트, 약간 부잣집 도련님, 아가씨 느낌, 세련된 도시적인 느낌?
음, 어, 좀 세련된. 음.
그런 게 아무래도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완전 자유 스포티 하면은 딱 고대 아니야?
그런 의미에서 와세다도 색깔이 마침 딱 고대랑 같이 크림슨.
맞아.
레드 말고 crimson?
빨강. 응, 딱 crimson. 딱
어떻게 그게 그렇게 똑같지?
음.
완전 소름.
그럼 게이오 대학은 파란색?
어, 게이오도 상징색이 파랑색.
저 색깔까지 비슷하면 정말 신기하다.
응.
게이오의 상징적인 캠퍼스가 미타 캠퍼스, 도쿄타워 바로 밑에 있어가지고 한국으로 치면 남산타워 바로 밑에 있는 캠퍼스 이런 느낌인데 그 지역 자체가 청담동 이런 느낌의 명품 거리들이고 뭐 땅값도 비싸가지고 <laughs> 그런 어,
약간 부잣집
아,
그치.
도련님 아가씨 스타일이구나.
음.
맞아. 그거를 좀 프라이드로 여기는 것 같아.
라이벌 이러면은 교류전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
별의별 스포츠로 다 그렇게 경기를 하긴 하는데 이제 특히 빅매치, 뭐 축구, 야구 이런 거 있을 때는 교수님들이 좀 신나셔가지고 휴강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이제 학교 분위기
진짜?
오.
자체가 좀 축제처럼 이렇게 되기도 하지.
음.
그때 한번 해부학 실습이 있는 날이 있었는데 그때 야구 게임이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애들이 갑자기 수업 듣다가 중간에 점심시간에 백 명 중에 한 오륙십 명이 무단으로 탈출해가지고
그냥 나갔어?
야구 보러?
네, 야구 경기를 보러 갔었어.
어,
와.
어, 어, 나, 나 당연히 갔지.
혹시 너도 갔어? 아, 역시 어쩐지. 또 고대 연대는 그 응원 열기가 장난 아니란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얼싸 안고 막 진짜 허리가 부서져라 막 이런 게 있는데 여기 와세다 게이오 대학도 막 그런 게 있나?
우리는 일 학년 때 필수 과목으로 듣는 과목 중에 그 게이오 응원단을 외워야지만 패스가 되는 수업이 있었어.
우와. 진짜 여기
오,
그만큼 학교의
진심이네, 학교가.
진짜.
진심이고.
와세다는 오엔부라는 그 응원부의 공연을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 그래서 그 공연 하시는 분들이 진짜 열심히 막,
음,
어, <laughs> 맞아, 맞아.
아! 막 이러면서 응원을 하고 우리는 그걸 보면서 와! 이러고 있고 얼싸 안고 막 와!
아.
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음,
근데 또 그 열기가 진짜 무시할 수 없는데 너무 재밌잖아.
음,
맞아.
그치.
안 해봤나 혹시?
안 해봤지. 이런 부분이 너네보다 더 좋다.
그래.
음.
일단 솔직히 나는 게이오에 대해 별로 의식을 하고 있지 않았어.
어,
어!
우리 학교는 되게 유학생들이 되게 많아서 유학생의 그런 자유분방한 그런 커뮤니티나
음.
어.
맞아.
어.
미국 대학처럼 좀 개방적이기도 하고.
그만큼 한국인 유학생도 많은데 한국인 유학생끼리의 그 회가 정말 역사 깊게 뿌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지금 사회에서 한가닥 하고 계신 분들이 서포트를 조금 많이 해주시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
음.
어,
그거는 굉장한 장점인 것 같고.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이길 수 있나요?
애초에 의대가 없는데 어떻게 비교를 하죠?
맞아, 맞아.
네.
아, 와세다에 의대가 없나요?
오, 진짜.
아, 의대는 없네요.
네. 네,
네.
어,
의대가 없어.
그래서 한국은 약간 수능이랑 내신 성적 이런 걸로 가는데 어떻게 일본은 입시를 치르는지.
그렇지. 어.
그 일본은 이제 본고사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 본고사는 뭐 설명을 하자면은 한국에서 보는 시험, 그러니까 논술이랑 비슷한 학교들이 되게 많은데 영어, 수학, 일본어, 뭐 이과, 뭐 물리화학, 생물 이런 것들이.
어. 음.
어,
근데 이 본고사 문제는 학교마다 다 경향이 조금씩 다르니까 자기가 지원한 학교에 맞춰가지고 그 학교 기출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음.
아, 학교마다 시험이 다 다른
게 힘들지.
맞아.
거야?
어, 어,
약간 쉽지
학교마다도 다르고
아,
않다.
학부마다도 달라서 이
어, 그치, 학교마다.
음.
학교에 여러 가지 학부를 지원하려면 다양한 본고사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해.
와. 와, 그럼 약간 수능인데 이제 본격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문제 다
어,
맞아, 맞아.
다른 거 아니야?
맞아, 맞아.
한국이랑 또 다른 게 이제 일명 에스컬레이터라고 불리는 입시 제도가 있는데 게이오 대학교 재단에서 설립한 초, 중, 고등학교가 있는데 거기를 한번 입시를 하고 들어가면은 잘하면은 이제 대학까지 쭉 올라간다고 하더라고.
우리 학부에 들어온 애들이 한 사오십 명 정도 돼, 우리는.
어.
그러면 그런 친구들은 시험을 안 보고 그냥 들어가는 건가?
근데 그게 좀 오해를 사긴 하는데 걔네들은 이제 워낙 거기서 치열하게 초, 중, 고를 다녔기 때문에 그 내부에서도 안 좋게 보거나 이런 건 없고 자연스럽게 그냥 같이 학교를 다니기는 해.
음.
워낙 그게 이제 시험이 어렵다 보니까 게이오 초등학교 들어오려고 유치원생들도 이제 학원에 보내고 그런
와.
음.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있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실제로 나도 그런 학원에서 애들 가르치고 막 그랬던 적도 있어.
와세다는 내가 알기로는 그래도 고등학교부터 내부 진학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도 똑같이 불공평하다?
아.
그런 느낌은 전혀 없긴 해.
음.
한번 게이오 초등학교 문제 갖고 왔는데 풀어볼래?
오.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초등학교 입시 문제?
어.
아, 이거는 또 뭐.
우리가 일단 난 이 번은 알겠어.
아, 진짜로?
응. 정답은 T.
맞습니다.
맞아?
어.
어,
왜, 왜 T야?
Thursday죠, Thursday.
네, Thursday죠.
예.
버스의 앞부분. 그러면은 내 생각에는 약간 일본인은 운전자가 오른쪽에 앉는 거랑 관련이 있을 것 같아.
어, 그거랑 꽤 관련이 커.
오!
어.
그러면 정답은 B!
저는 A.
맞습니다. B입니다.
오! 오!
어, 그게 맞구나.
오!
이제 일본은 좌측이잖아. 탑승구가 왼쪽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탑승구가 안 보이잖아, 이게.
아,
그래서 아, 한국 기준이면 A지.
아, 아 한국 기준으로 생각해가지고.
어.
아, 맞네.
아, 탑승구
네.
아,
생각했어?
문이 없잖아.
어, 문이 없어.
난 사실 찍었어.
그거야. 어.
자, 칠 번. 칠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 괄호 뒤에 글자가 되었어야지 이게 스무스하게 소리를 외칠 수 있는.
그러니까, 아, 나 불편해, 지금.
어, 나도 좀.
아, 대칭 너무 불편해.
그치, 그치. <laughs> 맞아.
힌트를 주면은 음, 이거 개수를 세봐.
공술 아니.
대소 대소에.
대가 여섯 개고 소가 다섯 개길래 아, 그러면 소가 아닐까 생각을 했어.
아닙니다.
그러면 정답은 대.
왜?
맞아. 왜냐하면 이게 열두 개잖아.
어.
일월 며칠까지 있지?
아,
삼십일 일.
어, 이월은
와, 이거네, 이거네, 이거.
삼월 삼십일일.
아!
어,
아!
이거네.
지금 보니까 약간 상식 창의력 문제 같긴 한데
와, 근데 이걸
그래서 돼.
유치원 애들이
유치원생들이.
Another
아, 진짜.
나도
level이니까.
음, 인정이네, 인정.
인정하겠다. 음.
그리고 또 신기한 입시 제도가 있는데 와세다에는 자기 추천 전형이라고 해서 이런 스포츠로 이만큼의 수상 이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저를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대학교에 들어가는 전형이 있어.
아,
그리고 내가 대학교 때 소림사 권법부라는
소림사.
소림.
동아리 활동을 했었는데 거기서 한 선배도 초등학교 때부터 소림사 권법을 연마를 하셔가지고 그걸로
어.
오.
이제 스포츠 학부에 들어오신 분이 있었어. 이렇게 허리를 내리고 이렇게 딱 옆구리 쪽에 이- 이걸 받쳐요.
오.
나도 완전히 연마한 건 아니지만 이걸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나와야 돼.
오.
오!
<laughs>
멋있어, 멋있어.
오.
이런 이런
오.
맞아.
일본도 혹시 의대 입시가 많이 힘든 편이야?
그치, 일본도 이제 제일 어려운 학과, 학부 하면은 의학부, 의학과 이렇게
아, 역시.
아,
되고, 이제 의대 같은 경우는 유학생 입시가 없는 대학이 대부분이야.
어.
게이오 대학 같은 경우는 그 아카혼이라고 해서 일본인들이 푸는 기출문제를 같이 묶어서 팔거든? 나는 그걸 이십 년치를 사가지고 한 두세 번은 돌려서 풀었던 것 같아. 그 대학
어,
이십 년치?
기출문제. 나는 많이 힘들었던 게 의대 입시를 하면서 내 주위에 아무도 의대 입시를 하는 애가 없잖아. 내가 어느 정도 점수를 받아도 이게 진짜로 합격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뭐 주위에 아무도 같이 하는 애가 없으니까 의욕 같은 것도 많이 떨어지고.
아, 음, 정보가 없구나. 음,
그래서 나는 이제 여름방학 때나 겨울방학 때 일본에 직접 가가지고 현지 학원에서 모의고사도 보고 학기 중에도 이제
음.
하긴.
어 주말에 일본 학원 모의고사 신청을 해서 거기서 선생님들한테 물어보고 그랬었어.
아,
의사 되기는 뭐 전 세계에서나 다.
어. 근데 우리도 약간 스카이다 하면은 오, 스카이 이런 게 있는데 일본도 그러면은 뭐 그런 게 당연히 있나?
그치, 사실 있지. 음.
뭐 솔직히 내가 한국에서 명문대 다녀본 적 없어서 한국의 그런 느낌은 모르겠지만 일본에서는 내가 노래방 가서 이제 학생 할인을 받으려고 학생증을 딱 보여드렸더니 오, 머리 좋네?
응, 응.
약간 이런 좀 약간 오 약간 이런 느낌?
어,
나도 택시 타서 뭐 택시 아저씨랑 얘기하다가 와세다 다닌다고 하니까 아타마 이데스네라고 아, 머리 좋으시네요라는 말이 진짜 많이 들었어.
진짜? 어. 응. 어, 아타마이.
올림픽에 있었잖아. 그때 숙소 잡고 막 놀고 있었는데 아마 좀 시끄럽다고 클레임이 들어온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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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경찰분들이 오셨는데 근데 학생증 보여주시니까 그냥 가셨어.
어.
약간 이, 이상한 짓은 안
아.
와.
하겠구나 이러면서 아, 학생증 딱 보여주니까 오! 大丈夫だね 이러고.
그럼 일본의 대학과 한국의 대학, 어, 뭐가 다른지 좀 설명해 줄 수 있어?
학부랑 학과의 그 개념이 이제 한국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
음,
한국 같은 경우에는 과끼리의
음, 그렇지,
맞아.
뭔가 그런 게 조금 잘 되어 있는 편이잖아.
그렇지. 음.
근데 와세다 같은 경우에는 과 친구 다 몰라.
그래서 내가 서울대로 교환학생 왔을 때 되게 특이했던 점이 이제 처음에 인사를 하면은 과를 꼭 물어보더라고.
응, 응. 어, 맞아, 맞아.
그치.
그러면 누구누구 아세요? 누구누구 아세요?
맞아.
이러면서 이제 과로 연결 짓는 게 너무 신기했고 과 친구들 이렇게 뭉쳐서 다니는 게 좀 부럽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던 것 같아.
음.
음.
되게 다르다, 진짜 그런 느낌이. 어,
우리는 과끼리 뭐 엠티도 가고
어, 완전.
일본 대학생들은 그거를 동아리 사람들이랑 하는 것 같아.
동아리
음,
동아리나 부활동 사람들이랑 이제 같이 가서 술 마시고 개강 파티나 뭐 이런 거 하기도 하고.
사람들이랑.
오,
좀 일본 애들은 약간 하나에 미치면 완전 미쳐서 하는 경향이 있어.
음,
정말 저녁에 큰 공원에서 밤에 비가 막 억수같이 내리는데 체력 훈련 기간이라고 거기서 몇 바퀴를 뛰면서 막 토할 때까지 진짜 얘
어.
너,
토할 것 같아? 그러면 그 영양 성분 섭취하는 캔디 입에 넣어. 그리고 운동시켜. 막 이런 식으로.
너,
와, 나 이거 진짜 방금 오면서 무협지 소설에서 읽었어.
<laughs> 아, 진짜?
이렇게까지 하는 게 진짜 실제로도 있다고?
어, 실제로. 또 일본은 그런 동아리 활동을 초등학교 때부터 꾸준히 하나씩 해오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그걸로 대학에 들어오기도 하고 뭐 그걸 살려서 취미생활을 계속 하기도 하고 그런 게 많은
음,
음.
것 같아.
우리 학부에서는 의학부 체육회라고 해가지고 한 백십 명이니까 그중에 백 명 정도는 체육회 소속이 다 되어 있는 것 같아.
음.
와, 진짜 일본이 이런 거에 진심이구나, 부활동에.
진심이지.
맞아. 그리고 우리는 과잠도 없어. 어, 어, 과잠이 없어서
과잠이 없어?
아,
약간 나 이 학교 다닌다. 약간 이런 거 티 잘 못 내고 이러는데 그래서 우리끼리 너무
음,
응, 응, 응.
아쉬우니까 한국인 학생 파자마를 따로 만들어서 약간 그렇게 입고 다니는 경우도
응. 아.
맞아.
있긴 해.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일본의 고연대라고 불리는 와세다 게이오분들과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아 진짜 우리랑 너무 비슷한 게 많은 것 같아.
나는 또 제일 충격적이었던 얘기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되게 힘든 입시 과정을 겪는다는 게 어, 난 되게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
응. 아. 음.
내 초등학교 때 생각해보면 나 약간 코 흘리면서 <laughs> 문방구에서 이백 원짜리 불량식품 사.
마지막으로 오늘 어땠는지 소감 한 마디씩.
우리 셀럽 주디와 로이 만날 수 있어서 너무
Oh my God.
<laughs>
감격스러운 날이었고 이렇게 와세다하고 게이오 다른 점이랑 비슷한 점 이런 걸 알게 돼서 약간 처음으로 듣는 얘기도 되게 많았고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했던 말들이 이제 학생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이렇게 주제별로 와세다 학생들이랑 같이 이야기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서 네, 유익한 시간 됐고요. 오해 안 해주셨으면 좋겠는 게 저희 와세다 학생이랑 친해서 <laughs> 지금 했던 이야기는 그냥 재미로 한 거니까
맞아요.
맞아.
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저도 주디랑 친해요.
네.
그리고 일본 유학이 굉장히 어둡고 그런 안 보이는 길이어서 일본 유학을 가려고 생각한 학생들이 굉장히 겁먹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학생들도 좀 이제 쉽게 쉽게 준비할 수 있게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
와세다 한편이라고 이제 한국인 편집 동아리가 있어. 그 편집 동아리에서 이제 유튜브 활동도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한국인 유학생이나 또 와세다 학생들에게 다가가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많이 봐주면 좋을 것 같아.
음.
오, 너무 좋을 것 같은데?